어우, 너무 부었다. 저는 오늘 아침부터 나갈 준비를 다 했습니다. 아침이어서 얼굴이 좀 부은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요즘에 남자친구가 한국에 와 있는 시기거든요. 그래가지고 같이 이번에 여름휴가를 좀 일찍 가자 해서 여름휴가 계획을 세우려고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여기 근방에 가보고 싶은 카페가 있었는데 뭔가 혼자 가기에는 약간 애매하고 뭔가 친구들이랑 가자고 하기에는 너무 동네인 것 같아가지고 못 가고 있었던 카페가 있었는데 아침부터 열길래 만나자고 해가지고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행 계획 세우고 간단히 막 작업하고 이럴 것 같아가지고 좀 편하게 입고 나가려고 해요. 요즘에 제가 또 빠진 wet hair 제품이 있어요. 이건데 이거 바르면 진짜 힙한 wet hair 연출이 가능한 거예요. 이거 추천해준 규동이가 있었는데 완전 완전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해주면 휘발도 잘 안 되고 엄청 힙한 wet hair 연출 가능. 저 이거 오키나와 가서 이렇게 바르고 다녔다가 아빠가 머리를 안 감고 다니냐고 그럴 정도로 엄청 끝까지 wet한 제품이랍니다. 무튼 저는 여름에 이렇게 약간 힙하게 sleeveless만 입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런 sleeveless가 또 핏이 진짜 예쁘고 또 편하려면 캡 내장되어 있는 게 진짜 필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캡 내장되어 있는 베리시 제품입니다. 진짜 옆태도 되게 라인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마음에 들어. 그리고 진짜 편해요. 왜냐면 베리시가 편안한 속옷, 편안한 이너웨어 이런 걸로 시작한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이런 캡 sleeveless도 진짜 편한 거예요.
원래는 너무 떠서 약간 바스트를 못 받쳐주거나 아니면 너무 조여서 좀 캡나시인데도 더 답답하다 이런 느낌이 있는 제품이 진짜 많았는데.
이거는 딱 적당히 받쳐주면서 너무 편해가지고 완전 활동하기에도 편한 거예요. 지금까지 입어본 캡나시 중에서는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 속옷도 진짜 베리시만 입을 정도로 엄청 팬인데 이렇게 이번에 콜라보까지 하게 돼가지고 진짜 성덕입니다. 진짜 그만큼 저 베리시의 진심이거든요. 근데 이번 콜라보는 이구 에디션으로 진짜 최대 할인율까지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진짜 큰 기획전이에요. 그래서 더보기란도 꼭 한번 보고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이거 진짜 제 진심을 담아서 추천드리는 제품이어가지고 여러분도 꼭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거든요.
일단 이 sleeveless는 이렇게 스퀘어 넥인데 이렇게 숙여도 바스트 노출이 없는 게 진짜 마음에 들고요. 그렇다고 너무 조이거나 너무 헐렁해가지고 불편한 것도 진짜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운동하기도 너무 좋아요. 필라테스 할 때도 막 숙이는 동작 많고 이래도 이거는 노출도 없고 근데 활동은 진짜 편해. 그러면서도 이 소재가 살짝 시원한데 이번 베리시 이 호 신상 라인들이 전체가 다 냉감 기능성이 들어간 원단을 쓴 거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이거는 약간 운동할 때 땀을 흘려도 살짝 시원한 느낌이 있고 여름에 그럴 때 너무 좋을 것 같았어요. 이런 거에 또 가장 포인트는 부들부들한 원단이랑 좀 마감 있어 보이는 퀄리티? 그래서 너무 속옷 같지 않고 너무 이너웨어 같지 않게 활동복으로 입은 거구나 싶은 게 제일 중요한데 그거를 정말 다 잡아서 여름에는 이거 하나만 단독으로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all white 착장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밑에 와이드한 팬츠를 입고 갑니다. 이 코디도 진짜 누가 봐도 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요즘에 이런 힙한 무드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연출해보고 싶었어요. 여기다가 그냥 셔츠만 걸쳐줘도 되고 가디건만 걸쳐주면 여성스러운 무드로 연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스퀘어 넥 나시가 저는 진짜 활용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무튼 저도 추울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후드 집업 하나만 챙겨가지고 바로 갈 겁니다. 사람이 벌써 많다. 여기 완전 예쁜 단독 카페예요. 와, 벌써부터 베이글이 많이 빠졌다. 맛있어 보여. 그리고 이렇게 샌드위치랑 케이크 느낌도 있는데 아, 진짜 맛있는 게 많다. 여러분, 저희는 바질 토마토 베이글, 초코 베이글, 이거 에그 베이컨 베이글, 그리고 블루베리 베이글까지. 아니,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못 참고 다 시켜버렸어요. 여기 지금 분위기도 완전 파릇파릇하고 너무 예뻐요. 진짜 여기는 꼭 왔으면 좋겠다. 음, 음, 맛있는데? 그리고 이 참깨 베이글이 킥이야.
음.
이 에그 마요에다가 바질 페스토 향이 너무 좋고 베이컨까지 있으니까 딱 좋은데 베이글이 엄청 부드러워요. 약간 쫄깃 부드러움? 음, 맛있어. 배고팠다, 오빠. 이제는 베이글이 뉴욕보다 우리나라가 더 잘할 것 같아.
맞아.
그지?
런던보다 맛있잖아, 여기가.
응. 블루베리 베이글. 음, 아니 베이글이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는데? 이거 근데 꼭 시켜서 먹어야지 맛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네 개 시키고 남은 거 포장해 가려 했는데 그냥 다 먹고 갈 것 같아요. 음, 음, 바질 토마토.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딱 바질 페스토 바르고 sun-dried 토마토 올린 그 샌드위치가 베이글로 축약된 맛.
음. 음.
근데 이 블루베리 베이글이 달았잖아.
음.
근데 이건 차가운 맛이어가지고 단짠이다 완전.
음. 음. 차가운 맛?
짜고.
<laughs>
와우. 헉, 여기가 초코예요. 음, 완전 초코 케이크.
음. 음. 소금이 있는 게 좀 크기다.
맞아. 그리고 여기 안에 엄청 진한 초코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초코 좋아하시면 좋아할 맛이에요. 여러분, 저는 지금 베이글 먹다가 정신 팔려가지고 필라테스를 깜빡하고 있었는데 오늘 열두 시에 필라테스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려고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아니, 그래서 여름 휴가는 제가 이번에 가족여행으로 오키나와를 갔다 왔는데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키나와를 다시 가는 걸로 정하고 뭐 많은 걸 정하지 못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빨리 필라테스를 가야 되는데 아까 입었던 나시 있잖아요. 그거 블랙 버전 입어봤어요. 왜냐면 운동할 때는 좀 어두운 색깔 입는 게 전 좋더라고요. 땀도 많이 안 보이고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핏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화이트 블랙 말고도 카키 그레이색도 있거든요. 그것도 엄청 잘 입을 것 같고 이 밑에도 베리시 제품인데 이렇게 부츠컷으로 떨어지는 운동복이란 말이죠.
그렇죠. 손가락을 멀리 뻗어서 내려갈 때 아랫배 허리로 끌어당겨놓고 배 기다리세요. 어깨 펴가지고.
오늘 날씨가 짱 좋다. 아니, 운동 갔다 오니까 또 배고파가지고 이번에는 그릭 요거트, 두유 그릭 요거트를 사봤어요. 이런 건 시큼한 맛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릭 요거트부터 먹어봐야겠다. 진짜 두유 맛이 나네. 너무 두유 맛이 많이 나길래 블루베리 잼을 좀 얹어서 먹어야겠어요. 이게 완전 우유를 못 드시는 분한테 좋을 것 같은 느낌? 그래도 이 초코 그래놀라가 맛있어가지고 괜춘 괜춘.
저는 집에 오자마자 바로 다시 나가려고요. 제가 내일까지 다른 이지망 대학원 원서 접수를 해야 되는데 맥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맥에 어떤 걸 깔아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맥 자체가 지원이 안 되는 서버래요. 그래서 피씨방에 가거나 해야 되는데 어디서 원서 접수를 해야 되지 하다가 남자친구랑 베이글집에서 헤어지고 어디 갔냐고 물어보니까 남산 도서관에 갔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그 컴퓨터 자료실들이 있대요. 저도 급 다시 <laughs> 남산 도서관을 따라가려고요. 그리고 또 이번 주에 면접도 있거든요. 다른 학교? 그래서 면접 준비도 하고 영상 편집까지 하고 오려고 합니다. 거기에 노트북을 써도 되는 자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완전 편한 옷으로 갈아입은 건데 그래서 이나시로 갈아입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나시는 여기 앞에 버튼이 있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숙였을 때 바스트 노출도 거의 없고 탄탄하게 잡아주면서도 여기 앞에 귀여운 포인트가 있어서 이거는 가디건이랑 입거나 뭔가 아우터랑 입어줬을 때는 딱 여기까지만 보이면은 또 더 심심하지 않게 입어줄 수 있는 거예요. 이너로 입어도 좋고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예쁜 디자인이거든요. 이것도 색깔이 화이트랑 블랙이랑 카키 이렇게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진짜 좋았고 오늘 밤까지 공부를 할 생각이어가지고 조금 쌀쌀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셔츠 하나만 걸쳐주려고요. 근데 이렇게 캡 있는 sleeveless 입으면 그냥 속옷 따로 안 입고 해도 완전 편하게 스타일링이 가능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밑에도 진짜 편하게 입었는데요. 이렇게 입었는데 밑에는 카고 팬츠를 입었습니다. 이것도 베리시 제품인데 또 진짜 편하고 이렇게 루즈한 핏이면서도 너무 부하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입어봤습니다. 이거는 허리에 조절하는 스트링이 있어서 편하게 허리를 조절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아래 스트링까지 조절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그냥 스트레이트로 입을 수도 있고 조여서 기장 조절해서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편하게 입고 갑니다. 여기로 가면 되겠다. 와, 나 도서관 청소년 때 이후로 처음 와봐.
진짜?
응, 서울은 특히 진짜 처음이야.
어?
밥 먹으러 갑니다.
음, 그게 내가 보니까.
어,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여기 뜰에 나왔는데 헉, 우와, 날씨도 짱 좋고 너무 예쁘다. 오, 음. 와우, 진짜 상큼해.
음,
저희는 이거 메르게즈 피타 포켓이랑 이거는 치킨 포켓 이렇게 시켰고, 이거는 green beans 튀김인데 이 마요네즈 소스가 anchovy 마요네즈래요. 음, 솔직히 튀김 맛이 강해서 병어 튀김 같은 느낌.
음, 음. 맞아, 맞아.
음, 완전히 아이, 와인 안주다.
맞아, 맞아. 화이트 와인?
맥주 안주.
음.
커리 치킨이 들어가 있대요. 음, 음, 치즈가 들어있다.
어, 그래, 맛있어?
음, 음. 이거는 메르게즈 소시지. 토마토 소스가 되게 매콤하다.
어때? 음, 약간 칠리 같아.
맛있어. 음. 음. 저는 오늘 일어나자마자 요가를 갑니다. 진짜 일어난 얼굴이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늦을 것 같아서 바로 출발을 해볼 거예요. 저의 첫 요가인데 어떨지 꽤나 떨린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요가 어땠는지 갔다 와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호흡 먼저 시작해 볼게요. 어떻게 숨을 쉬어야겠다 하는 생각 잠시 내려두고요. 숨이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나가면 나가는 대로 그대로 쉬어봅니다. 이렇게 숨만 쉬어봐도 오늘 내 몸과 마음의 속도가 어떤 상태인지 알아차릴 수 있어요. 마음이 먼저 앞서 나가진 않은지 숨을 통해서 알아차려 봅니다. 내쉬는 숨에는 손바닥을 뒤집어서 앞으로 밀어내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 배꼽을 바라봅니다. 이제 여유 있다면 다음 내쉬는 숨과 함께 왼쪽으로 기울여 내려가 볼게요. 열려있는 몸의 오른쪽 면에 풍선 하나 달려있다 생각하고
오늘 요가 후기를 집에 와서 <laughs> 눈썹을 그리고 잠시 풀어보자면 저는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요가를 시작하기 전에 저의 니즈를 먼저 적거든요. 하루의 시작을 좀 평온하게 시작을 한다면 좀 더 캄 다운하는 하루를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약간 평온함이 깃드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바람을 적었었거든요. 마지막에 아로마 오일 발라가지고 마사지도 해주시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아로마 향이 확 나면서 뭔가 여기 뒷목이 시원하고 약간 긴장이 풀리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요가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뭔가 오늘은 요가랑 잘 어울리는 티피오가 엄청 편안하고 뭔가 몸에 걸리적거리는 뭔가 이렇게 찡기는 그런 게 없이 완전히 릴렉스 할 수 있는 옷을 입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딱 요런 캡나시가 그런 편안함과 안 입은 듯한 그런 자유로움 이런 거를 다 잡은 게 요거잖아요. 그래서 이 디자인을 입어본 거였습니다. 이렇게 요가할 땐 특히 숙이는 자세도 많은데 여기가 완전히 위에까지 이렇게 다 올라와 있는 디자인이어가지고 그런 노출 부담이 일도 없어가지고 더 편하게 요가도 할 수 있었고 이런 자연자연한 색깔 이런 거 뭔가 요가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요가핏 색깔 아닌가요? 아무튼 이렇게 입고 왔다 왔는데 완전 만족합니다. 그리고 약간 이른 아점으로 아까 투어투어에서 사온 빵을 먹으려고요. 이거는 단호박 흰앙금 치아바타고요. 이거는 토마토 가지. 그리고 여기서 커피도 시켰는데 커피는 진짜 비추인 게 이게 뚜껑이 완전 그냥 흐물거려서 다 쏟아지는 컵이거든요. 근데 빨대를 사용을 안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그냥 오면서 <laughs> 먹었다가 정말 다 쏟아가지고 지금 자켓을 빨고 있거든요. 음, 대박. 흰앙금이 짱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완네스 너무 맛있다. 여기 건강빵집이라고 그랬는데 진짜 건강한 빵 좋아하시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음, 진짜 요가만큼이나 마음의 평온을 주는 맛이에요. 그냥 빵에다가 단호박 그리고 흰앙금까지 있는데 이 조합도 너무 좋고 이 빵의 식감도 마음에 들고 너무 맛있어요. 이것도 제가 진짜 좋아할 맛일 것 같긴 한데 이건 피자빵 같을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맛있는 피자빵. 음, 뭔가 근데 아웃백 파스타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식사하기에 딱 좋은 맛을 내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원서도 다 뽑았습니다. 진짜 마지막 접수. 저는 오늘 수요일 교육이론 들으러 가는 날이어가지고 학원 갈 준비를 했는데요. 간 김에 이번 주 주말에 있는 면접까지 조금 봐달라고 하고 올 생각이에요. 오늘 립이 이 조합이거든요. 근데 진짜 예뻐요. 이거는 클리오의 크리스탈 글램 틴트 이십 바닐라 애플이고 이거를 베이스로 깔고 이 안쪽에다가 이거 롬앤 이프로즈 삼 호 이거를 안쪽에다 발라주면은 진짜 예쁜 거예요. 딱 제가 좋아하는 너무 채도가 죽지 않은 컬러예요. 아무튼 오늘도 나시를, 캡나시를 입어보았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좀 더 패셔너블한 나시거든요. 요거는 스퀘어넥이랑 좀 비슷한데 좀 더 파여있고 약간 사다리꼴 느낌으로 파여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단독으로 입기에도 되게 예쁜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가디건이랑 입어줘도 그래도 넥라인이 훤히 트여있는 그런 디자인이어서 이렇게 가디건으로 딱 여기까지 가려주면은 뭔가 더 시원해 보이고 목도 길어 보이게 이렇게 이너로도 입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학원 갈 때는 이렇게 입고 갈 겁니다. 음, 소재가 진짜 탄탄하고 좋아가지고 이렇게 입어도 여기 안에 이너만 입었다, 너무 나시만 입었다 이런 느낌이 없어서 좋아요. 이렇게 밑에는 와이드한 바지 입었고 위에만 나시랑 가디건 세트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입어도 무난하게 예쁘죠? 갔다 올 겁니다.
그냥 뭐 이 부분은 안 맞는 것 같아요. 이 새끼가 이제 같은 거지. 계속 일 차, 이 차, 삼 차 막 이렇게 존나 족같이.
규동이들, 그리고 제가 며칠간 진짜 너무 편하게 잘 입고 다녔던 요 베리시 나시, 요거는 이번에 베리시에서 신상으로 캡나시가 출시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번 기획전이 사십이 퍼센트 할인율이라고 해요. 진짜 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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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인율인 건데 이 할인율은 이십구 센티미터에서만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 이번에 이 베리시 캡나시 입으면서 너무 퀄리티도 좋았고 너무 편하면서 핏도 예쁘고 진짜 원단도 좋아가지고 이 가격에 이 퀄리티 진짜 쟁여두고 싶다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거 기획전 열리면 제 돈 재산으로 많이 쟁여둘 거라서 규동이들한테도 진짜 진심으로 추천드려요. 그래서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적어둘 테니까 더보기란도 확인해주시고 선착순 리뷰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저녁을 시켰습니다. 박나래님이 맛있다고 추천해줬던 것 같은데 다이어트 밥이에요. 예. 이번에 그냥 카메라 없이 휴대폰으로 찍느라고 완전히 컴퓨터 모니터 view. 음, 맛있다. 음, 완전 살찔 것 같은 소스긴 한데 데뷔할 거 아니니까 소스는 먹어도 됩니다. 음, 너무 맛있는데? 음, 뭐야? 음, 멕시코 음식? 케밥 먹는 느낌? 완전 맛있는데요? 음. 음.